ランス。
밖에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밖에의 의미는 한정입니다. 다른 것은 선택할 수 없을 때 사용합니다. 밖에는 명사와 함께 사용합니다. 밖에는 받침이 있어요, 없어요? 모두 밖에를 사용합니다. 볼펜, 볼펜 밖에, 친구, 친구 밖에. 한국에서 제주도밖에 못 가봤어요. 저 사람 알아요? 이름밖에 몰라요. 밖에는 부정표현, 안, 못, 없다, 모르다, 지 않다, 지 못하다와 함께 사용합니다. 시험이 하루밖에 안 남았어요. 어제 영화를 보다가 4시간밖에 못 잤어요. 지갑에 1,000원밖에 없어요. 로빈 씨는 한국에서 서울밖에 몰라요. 저는 과자를 하나밖에 먹지 않았어요. 하루 종일 물밖에 마시지 못했어요.